이십여 년 전 전국적으로 영어마을 붐을 일으켰던 서울창의마을 풍납캠프가 정주 환경에 악영향을 주는 혐오시설로 전락했습니다. 수년 전 서울시가 적자난 때문에 폐쇄한 이후 현재까지 별다른 조치 없이 방치시설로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서울시와 송파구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창의마을 활용계획 수립에 착수했지만 철거 방식을 두고 입장차가 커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서울시가 지난 이천사 년 건립해 영어마을 등으로 운영하다 현재 폐쇄 상태에 놓인 서울 창의마을입니다. 입구를 굳게 걸어 잠근 철문에는 출입 금지 문구를 새겨넣은 경고판이 붙어 있습니다. 길게 이어진 울타리 너머에는 거대한 벽돌 구조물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체 면적은 약 오천 평 규모, 모두 여섯 개 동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이곳은 지난해 삼월 건물안전진단에서 디 등급을 받아 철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와 송파구는 철거 방식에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시는 시설 내부 문화재연구소 존치를 이유로 부분 철거하겠다는 입장. 이에 반해 송파구는 폐기물 반출 동선 확보와 안전사고 발생 위험을 우려해 전면 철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와 송파구는 약 오 년 전부터 창의마을 활용 계획을 논의해왔지만 현재까지 철거 계획조차 수립하지 못한 채 대립하고 있는 겁니다. 흉물로 변해가는 건물과 매일 마주해온 주민들은 답답한 심정입니다.
안타깝죠. 정말 이 좋은 건물을 갖다가 이 풍납동에 진짜 아저씨 여기가 어, 문화재를 그게가 자꾸 집이 뜯겨 나가잖아요. 사는 사람들은 좀 심란해요, 사실은. 그런 무슨 문화 뭐 그런 들어가고 좀 활성화가 됐으면 참 좋겠어요.
이 건물은 참 잘 지어놓은 건물이니까 있는 거를 활용을 했으면 좋겠는데 계속 너무 오랫동안 방치해 놓으니까 저희들도 좀 답답해요. 답답하게.
지역 정치권에서도 창의마을이 수년째 방치 상태에 머물자 해법 마련을 촉구하며 비난에 나섰습니다.
영양 지역하기 있잖아요. 저쪽 인덕일인가 있는데 거기가 아가씨랑
그동안 풍납동 주민들이 문화재 발굴 과정에서 겪게 된 고통과 피해를 고려하면 철거를 더 이상 지체해선 안 된다는 지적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손해를 보잖아요. 그 손해 보기 시점 밑으로 온 거야. 인정을. 그럼 일 년에 한 칠천억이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돼요. 그게 건축 안전진단에서 디 등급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철거로 결정됐잖아요. 그럼 빨리 철거해서 거기다 체육공원이라든가 아니면 체육시설이라든가 아니면 공원을 만들어 놓으면 주민들이 거기서 문화재 때문에 힘든 걸 갖다 거기 가서 위로 좀 눈물을 좀 닦아줄 수도 있는 문제인데.
문화재연구소 존치와 이전이 쟁점이 돼 철거에 난항을 겪고 있는 서울창의마을. 주민 눈높이에 맞춘 신속행정이 절박한 가운데 시간이 지날수록 사업 지연 장기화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